쨍쨍 뜨거운 햇볕 아 뜨거워 창문 열면 벌레까지 우르르 문 열고 시원하게 달고 싶으시죠? 그래서 탄생했습니다 차량용 커튼과 방충망을 하나로 우주 최강 아이디어 솔솔 커튼이 어떤 차량이든 가리지 않습니다 차이리는 싹 내려주시고 프레임에 싹 솔솔 커튼만시워만 주세요 바람은 시원하게 들어오고 햇볕은 확실하게 막아주고 벌레 침입까지 막아주는 획기적 제품 라이크라 원사로짠미팅 직조 두 개의 라이크라 원사를 꼬아 촘촘하게 작은 날벌레도 통과할 수 없는 것은 물론 자잘한 먼지도 굴러주는 쾌적함 자외선 차단 기능성 처리로 햇볕 차단, 해로운 자외선 걱정 제로 저런 자꾸 떨어지는 차량용 커튼 노 창문 열면 바람에 날려 소용없는 커튼 노 너저분하게 신문 붙이기 NO 양말 신기듯이 씌우면 했던 고정 어떤 차량이든 꼭 맞게 맞춤처럼 가리개를 설치했는데도 해가 들어온다고요 빈틈없이 전체를 가려주는 솔솔 커튼이 정말 시원하겠죠 햇빛도 가려주고 벌레나 먼지도 들어오지 않고 에어컨 안 틀어도 아주 시원해요 흠집나고 불편한 설치형 NO 그냥 씌우기만 하면 되니까 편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싹 벗겨서 보관 오케이 간편하게물 세탁도 오케이 창문 열면 소용없는 썬팅과 달리 요리를 활짝 열어도 자외선 차단만큼은 확실하게 이집 무더울 때 에어컨 안 켜도 창문 열고 달리면 창바람이 쌩쌩 시원시원 아이들이 창밖으로 물건 던질 염려 없어서 오케이. 세워두고 휴식할 때도 에어컨 때문에 시동 걸 필요 없이 시동 끄고 바람 솔솔 내부가 보이지 않아 사생활 보호의 역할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로 어떤 차량이든 잘 어울리는 효과까지 피곤해서 차 세워놓고 잘때 해도 뜨겁고 바람도 안통해서 에어컨을 켜야 했는데 이젠 솔솔 커튼이 덕분에 창문 활짝 열어놓고 정말 좋아요 2016썸머 시즌 철트 예감 솔솔 커튼이 이종 한 세트 원 플러스 원총사종초 대박가 29,900원 29,900원에 미디움, 라지 사이즈만 선택하세요. 소형 차량도 중형도 SUV도 어떤 차량이든 공받기 걱정 없이 장차 여러분을 시원하게 지금 주문하세요. 차량용 커튼과. 방충망을 하나로 솔솔 커튼이 첫째, 시원하고 귀적한 솔솔 커튼이 뜨거운 해, 자외선은 막아주고, 벌레침이, 침입, 먼지침이 또 막아주고, 바람만큼은 시원하게, 상쾌하게 에어컨 안틀고도 창문 열고 시원하게 다닐 수 있는 즐거움. 여름엔 손님들이 너무 뜨거워하니까 항상 에어컨을 세게 틀었었는데 커튼이가 햇빛을 막아주니 시원해서 좋아하시더라고요. 둘째, 라이크라 원서로 짠 고급 소재. 두 개의 라이크라 원서를 꼬아 촘촘하게. 작은 날벌레도 통과할 수 없는 것은 물론, 자잘한 먼지도 걸러주는 쾌적함. 잼뼈 차단, 해로운 자의선 걱정 제로. 눈으로 확인하세요. 통풍력이 떨어지는 일반 가리개와 달리, 바람이 시원하게 잘 통하는 놀라운 통풍력. 이것이 솔솔 커튼의 위력. 일반 모기장 소재 절대 아닙니다. 볼링공을 떨어뜨려도 쓰어지거나 손상되지 않는 소재. 라이크라 미팅 조직이라 오래오래 튼튼하기 아이들 태우고 갈때 맨날 덥다고 아우성인데 쿨커튼 씌우니까 해를 막아줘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창문 열고 달릴 때 에어컨 켜지 않아도 너무너무 시원하더라고요. 셋째, 언제 어디서나 편리한 솔솔 커튼이 아침 에어컨 바람에 비어 감기, 건조함 이쯤 에어컨 끄고 창문 열고 달리세요 햇볕 차단, 바람은 솔솔 그늘 아래 쉬는 것처럼 쾌적하게 낮시라서한잔푹잘 때도 창문 열어두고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쾌적하게 휴게소에서 잘 때도 해를 가려주고 바람은 통하니까 더 좋겠죠 봄, 여름, 가을에 벌레 차단, 먼지 차단, 햇볕 차단. 겨울에도 해 가리개 역할. 사생활 보호 역할. 사시사철 365일 쓸수 있는 유용한 솔솔 커튼이. 해가 안 들어오니까 그늘져서 너무 시원하고 창문 열고 다니니까 에어컨 안 켜도 되잖아요. 기름값도 절약되고 아주 좋아요. 여행, 캠핑 갈때 차에서 쉴수 있어 좋고. 폐를 가려줘 아이들 칭얼거리지 않아 좋고 새로운 자외선 침입 걱정도 없고 벌레침입차잘한 먼지도 막아주는 효과 가정의 필수품 연로하신 어르신들에게도 너무 좋은 솔솔 커튼이 2016년 선머 시즌 이트예가 솔솔 커튼이 2종 한 세트 1 플러스 +1 원총 4종 초해박가 총 29,900원 29,900원에 미디움 라지, 사이즈만 선택하세요 소형 차량도, 충형도, SUV도 어떤 차량이든 꼭 맞게 걱정 없이 장착 유럽, 영국, 미국 글로벌 수출 기업 믿을 수 있는 품질 유사품에 속지 마시고 정품 솔솔 커튼이를 꼭 확인하고 구매해주세요 올여름 시원하게 솔솔 커튼이 지금 주문하세요